나는 세상에 무엇을 줄 수 있는가? 이십오 년 팔월 십육 일 토요일. 나는 세상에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가? 돈, 지식, 시간, 경험의 관점으로 봤을 때 내겐 그다지 특별한 재주가 떠오르지 않는다. 다른 사람의 삶에 스며들어 생각과 행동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 내게 그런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사실 잘 모르겠다. 단 한 번뿐인 소중한 인생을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나는 그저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어쩌면 내가 가진 특별함일지도 모르겠다. 다른 이에게 줄 만한 가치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 몰입하는 것에 집중하고 그것을 기록에 남겨보자. 나다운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 어쩌면 그것이 다른 이에게 가장 필요한 가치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다. 내게 주어진 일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집중하고 하고 싶은 일은 끊임없이 도전하고 시도하면서 나의 지식과 경험을 확장해 나가자. 알아가는 것의 행복감과 성취감은 그 어떤 감정보다 크다. 내가 세상에 무엇을 주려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나를 통해 변할 수 있도록 나 자신에 집중하자.